평생 가슴에 묻고 외면하고 싶었던 비밀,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나한테 진짜 이루어진 게 맞나. 저도 이런 일이 이루어질 거라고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 문자를 받은 날 묻어뒀던 악몽이 되살아났습니다.
저 몰래 사진을 이렇게 찍으면 또 있더라고요. 제가 벗고 있는 사진을.
열일곱 인생에 검은 덫을 놓은 그 남자, 몸도 마음도 짓밟았습니다.
아저씨가 제 앞에 탁 붙어가지고 저한테 키스하려고 이렇게 내밀면 그때 너무 소름 끼치고 무섭고 더러웠어요.
도망치고 싶었지만 결코 벗어날 수 없었던 지난날. 이제 용기를 내서 그의 만행을 세상에 고발하려고 합니다. 그날 이후 삶은 달라졌습니다. 평범한 고등학생이었던 하은 씨는 그 남자 때문에 매일 공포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그의 죄를 묻고 법의 심판을 받게 할 방법은 없을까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제가 미성년자 때부터 음, 협박으로 인해서 성폭행을 당하게 되었는데
어, 기간이 어느 정도 되죠? 어.
어, 못해도 사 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 사 년이네.
아휴.
네, 한 달에, 미성년자 때는 한 달에 두 번꼴로 만났고요.
네. 네.
아니, 지금 고등학생한테 그랬다는 거잖아요.
그 남자를 처음 만난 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는 학교 통학 차량 기사였습니다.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가 멀어 이용했는데 중학교 동창의 아버지라서 믿고 따랐다고 합니다.
동창의 아버지요?
친구 아빠라는 이미지 크다 보니까 오히려 친구의 아버, 아버지라는 느낌이 약간 편, 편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가끔 학교 앞에 있던 떡볶이나 아이스크림 이런 것도 많이 사주셨고 너무 감사해서 그냥 말도 몇 번 하고 친해지고.
그렇게 일 년 동안 등하교 길을 함께하고 이 학년 때도 통학차를 타게 된 하은 씨. 어느 날 하굣길에 대학 입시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았다는데요.
차 운행 중에 제가 울먹이고 있으니까 무슨 일 있냐고 하셔서 제가 대학 못 갈 것 같아서 너무 힘들다라고 하니까 자기 사무실에 가서 커피 한잔 하면서 이야기하자 해가지고
그런데 도착한 사무실은 분위기가 뭔가 이상했다고 합니다.
들어가니까 불도 안 켜고 딱 티비 하나 켜놓고 자기는 사무실 소파에서 그냥 앉아만 있고 담배, 담배만 계속 피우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대학 입시 쪽으로 도움을 줄 수가 있대요. 그래서 자기가 전공하지 않은 교수님이 본인 친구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렇게 얘기하고 자기가 담보로 제 몸사진을 가져가야겠대요.
응? 뭐라고 무슨 소리예요?
말이에요, 그게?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위협을 느껴 도망치려 했지만 문은 이미 잠겨 있었습니다.
들어올 때 작정하고 잠근 것 같은데요.
온갖 욕설과 화를 내면서 저한테 따지고 들었어요. 그때 당시 너무 무서워서 그대로 나가지 못하고 가만히 있다가
아, 이건 완전히 지금 의도한 건데요.
그러니까요.
자기 핸드폰으로 티비 옆에 저를 세워두고 티비 불빛을 이용해서 저를 사진을 찍었고요. 사진 찍으면 보내줄 줄 알았는데 자기가 제 몸을 테스트를 해보겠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성관계까지 하고
아이고, 참.
이야, 어이없네요.
끔찍했던 그날은 이천십칠 년 삼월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습니다. 상가 안의 사무실에서 일어난 일인데 주변에선 몰랐을까.
그러니까 저녁 때 되면 상가 퇴근을 하잖아. 아, 그때는 키를 하나씩 다 갖고 있으니까 상가 사람들은 그 밖에 뭐 키를 갖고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뭐 열 시에 학생들 데려간다 그러면은 시기가 어장짱하면은 여기 와서 쉬고 그랬었던 모양이야.
저녁 시간 이후엔 통학 차량 기사인 김 씨 외엔 오가는 사람이 없었던 상가. 하은 씨는 도망칠 수도 도와달라고 소리칠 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끔찍한 일을 당했는데 부모님에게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저희 집에 찾아오거나 부모님한테 연락할까봐 그게 너무 무서워서 제가 예고 갈 때 부모님이 많이 반대를 했는데 만약 이 사건이 터진 걸 알면 그러니까 네가 예고를 가면 안 됐어 이런 말들 들을까봐 부모님한테.
더구나 김 씨의 협박에 더욱 움츠러들었습니다.
아저씨가 전교생 연락처를 알고 있으니까 전체 문자 돌린다는 협박을 했잖아요. 이게 퍼지면 나는
아유, 진짜.
이야,
학교생활 어떡하지라는 마음도 들고 네, 그래서 더 신고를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날 이후 김 씨는 고등학생인 하은 씨를 수시로 불러냈습니다.
아저씨가 무조건 자기 되는 시간에 시간을 비우라 해가지고 저는 그때, 그때마다 시간을 비우면서까지 그 아저씨를 만나야 됐거든요.
상습적으로 성폭행을 한 거네요.
한번 보니까 그 사전 지연 콘돔? 그런 걸 샀더라고요.
와. 참.
더 소름 끼쳐가지고 그거 보면서 더 우울하게 되고 그렇게 진짜 너무 더러웠어요.
열일곱에 감당하기엔 너무나 큰 일이었지만 결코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매번 그의 악랄한 협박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아휴.
진짜 나쁘네요.
자기 봉고차 안에는 내부도 촬영할 수 있는 블랙박스가 있다. 그래서 제 성관계 영상도 본인이 싹 다 갖고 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 핸드폰을 들어서 갤러리를 열고 제 몸사진을 찍었던 거를 천천히 이렇게 넘겨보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제 몸사진이 있다는 걸 저한테 암묵적으로 알리면서 협박을 하고 그걸 제 남동생이 보고 오히려 더 압박을 느꼈던 거예요.
불안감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숨죽여 지내온 지난 사 년.
현재
잊으려 애쓰고 살았는데 김 씨가 그 문자를 보내온 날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성관계 하기 그 맨 처음 날에 저를 협박을 하려고 제 알몸 사진을 찍은 게 있거든요, 그 사람이.
네, 너무 힘들었어요.
김 씨의 범행은 갈수록 대담해졌습니다.
봉고차를 저를 태우고 자기 계속 뺑뺑 돌아요. 집에 안 들어가지고. 아니, 또 시작이구나. 딱 그 정도. 천변 쪽에 지나가는 길이 있는데 거기서 큰 화물차 같은 걸 세워놓는 좁은 길이 있어요. 거기서 자기 봉고차를 세워놓고 성관계를 하기도 했고, 학원 옆에 있던 화물차들 세워놓는 길에서도 하기도 했고, 되게 다양해요. 무인텔도 가서 자기 봉고차 세워놓고.
야,
어느 날은 저수지로 데리고 갔다는데요. 이상한 말로 유인했다고 합니다.
자기가 보살 일도 하고 있다 해가지고 저, 제 점을 봐주겠대요. 자기가 모시고 있는 신은 물을 봐야지 힘이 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사람 하나 안 지나다니는 강가에 주차를 하고 봉고차 문을 활짝 열고 자기는 물을 봐야겠다면서 그 봉고차 좌석을 제치고 또 욕을 해서 또 성관계가 이루어졌고.
뭐라고요?
고등학생인 하은 씨가 감당할 수 없는 요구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저한테 온갖 욕설이랑 그냥 폭언을 계속 하면서 자기가 영상을 보여줄 테니까 이거 보면서 따라해라 하면서 야동을 저한테 틀어주는 거예요. 그, 그 영상을 보면서 따라하라고 시킨 거예요.
아유, 참.
김 씨의 성폭행은 왜 이렇게 대담하고 오랜 시간 동안 가능했던 걸까요?
내가 만약에 그런 행동을 했을 때 저 아이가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를 할 가능성이 있냐 없냐를 소위 얘기해서 간을 본 거죠. 그럴 가능성이 낮다 라고 했을 때 시도를 한 거예요. 온갖 그 장소를 바꿔가면서 그렇게 해왔다라고 했을 때는 이미 나의 성적 욕구를 풀기 위한 대상으로서 이 피해자에 대해서는 완전히 뭔가 세뇌를 시키는 거죠.
최근까지 학교 통학 차량을 운행했던 김 씨. 이용하는 학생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아, 최근까지도 통학버스를 운전했다고요?
지금 요거 지금 막 차들 있잖아, 관광버스요.
네?
요거 지금 관광버스 쭉 있잖아.
네, 네, 네.
그게 지금 학생들 싣고 갈 차들이에요. 차, 차 편이 굉장히 어려운 애들. 걔들이 많이 타고 여기가 그래서 차 타기가 굉장히 어중간했어.
통학 차량 기사 김 씨는 학생들 사이에서 유명했다고 하는데요. 그의 거친 욕설을 모르는 학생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어, 화를 되게 많이 내세요. 저희한테 이제 올라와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욕하시면서 막 평소에 저희 지나가는데도 앞에 담배 피시면서 욕하고 막.
주로 어떤 욕을 해요?
그 뭐지? 씨, 씨, 막 이러면서 막, 막 혼자 이렇게 막 크게 욕을 하시는데 좀 무서워요. 들을 때마다.
아...
동생이라고 있는데 약간 맨날 욕 그렇게 하셔가지고 그렇게 불렀었어요. 쌤들하고 학생들하고 다 그렇게 부르는데.
다들 잘 아네요.
다 안 해요.
예.
그런데 김 씨에게 전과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뭐라고요?
폭행인가 뭔가 있었다고 하는 것 같았어요. 동생이 어디 거기 건달 그 계통의 행동대장인가 뭔가 있었었어요. 그래갖고 거기 어떻게 엮여갖고 하고 얘기를 한번 갔다 온 적이 있는가 보더라고요. 전과 한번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는 과거의 범죄 전력을 협박의 도구로 삼기도 했습니다.
나는 이 감옥 다녔으니까 너가 만약에 어디다가 신고를 하거나 말하게 되면 난 잃을 거 하나도 없다. 게다가 지금 봉고차 일하면서 돈도 벌을 만큼 많이 벌어놨으니까 나는 잃을 거 없는데 너는 내가 이거 다 퍼뜨리고 어떻게든 이렇게 줄 거다. 그러니까 해볼 거면 해봐라 라는 식으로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와, 저렇게 계속 협박했으니까 어떻게 신고를 해요?
김 씨는 하은 씨가 다니던 고등학교 앞에 원룸을 얻어 생활하기도 했다는데요.
이제 그분 말씀으로는 이제 등교시키고 난 다음에 이제 하교시키는 시간 사이에 휴식할 곳이 필요하다고.
그때 당시에 제가 성인이었고 다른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타 지역이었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지 말고 자기, 자기 원룸에 와서 쉬어라 하는 막 그런 취지로 원룸을 잡았다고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김 씨가 원룸을 계약한 건 이천이십 년 칠월, 하은 씨가 대학교 이 학년 때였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악연을 끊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대학생이 돼서도 그의 올가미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김 씨는 끊임없이 하은 씨를 괴롭혔습니다.
제가 대학교 다니면서 소름이 끼쳤을 때가 있는데 쪽에 있는 학교를 다녔는데 거기까지 봉고차를 끌고 찾아와서 대학교 문 앞에 뭐 차단기가 내려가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어떻게 오셨어요 했는데 제 아빠라고 얘기하고 올라왔더라고요. 저희 학교에 갑작스럽게 찾아올지 모른다. 게다가 노란색 봉고차를 타고 우리 학교에 와서 제가 그걸 타는 걸 또 누가 보게 되면 그것도 어쩌지라는 마음에 제가 그때부터 편입 준비를 급하게 시작을 했어요.
김 씨가 찾을 수 없는 곳으로 도망친 하은 씨. 더 이상 비참하게 끌려다닐 순 없었습니다. 마음을 단단히 먹고 모든 연락을 차단했습니다.
저도, 힘, 저도 너무 힘들어서 저도 약간 반항을 하겠다고 제가 아저씨 와이프한테 연락해도 되냐고 너무 힘든데 이제 그만 만났으면 좋겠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저씨도 그게 협박이 먹혔는지 연락도 세 달에 한 번꼴로 잘 지내니? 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연락이 왔는데
지난해 유월 이후 김 씨와의 만남을 피하고 연락에 답도 하지 않은 하은 씨. 사 년 동안 쫓기던 불안감을 덜어내고 평온을 찾아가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계속 연락을 몇 달간 씹다가 아저씨가 자기 혼자 터졌는지 이번 연도 이월에 저에게 제 앨범 사진을 보낸 거예요.
야, 참.
문자를 보는 순간 벼랑 끝에 몰린 기분이었습니다.
이 협박 문자를 받고 계속 아저씨를 만나게 되면 진짜 끝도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 이제 너무 힘들어서 이제 가만히 못 있겠다. 이제 아저씨를 고소할 거다.
김 씨는 사진을 지우려다 잘못 보낸 거라 해명했는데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작정하고 보낸 거예요.
더 이상 당할 순 없었습니다. 하은 씨는 김 씨를 미성년자 강간 혐의를 비롯해 불법 촬영, 협박과 강요 등으로 고소했습니다.
아,
이제 최근에야 조금 벗어났다 생각했는데 이런 게 또 시작되고, 그래서 또 추가적인 피해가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 요거를 막아야겠다는 생각이 제일 컸고, 두 번째는 이게 어쨌든 지역사회 일이다 보니까 어쨌든 이 친구처럼 봉고차를 이용하는 학생들이 더 있을 것 같고 다른 피해자가 있지도 있을 수도 있겠다. 빨리 대응하지 않으면 우리, 우리 피해자 말고 또 추가적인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겠다. 이런 우려가 굉장히 컸었죠.
김 씨는 모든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성관계 전혀 없었어요. 어린 것도 어린 거 나도 자식이 지금 어, 시집간 자식도 있고 딸내미들 다 있는데.
와.
현재 통학 차량을 이용하고 있는 학부모들에게도 자신의 성폭행 소문은 사실이 아니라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 만난 적도 없다고요?
나체 사진 보낸 건 뭡니까?
그런데 피해자 변호사에겐 말이 달랐습니다. 성관계는 있었지만 강제는 아니었던 겁니다.
협박만은 아니다. 죽어도 내 목숨이 끊어져도 협박만은 아니다. 지가 발로 와서 지가 다 한 거지 협박만은 아니다라고 했잖아요. 내가 협박은 사실이 없는데 지가 와서 좋아서 지가 다 해서 헤어갔는데.
지난 사월 이십칠일 김 씨는 성폭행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여전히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상황. 주변에 억울함을 호소하기도 했다는데요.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건 모르지만 억울하다는 소리를 들은 것 같아. 응, 억울하다. 직접 내가 억울하다고 이렇게 하는 소리가 옆에서 들은 거지.
가족들은 진실을 알고 있을까?
그냥 가세요. 그리고 지금 할 말도 없고 우리는 죄도 없어요. 너한테는. 그러니까 얼른 가세요.
그런데 구속되기 전 김 씨는 피해자 변호사 측에 합의를 부탁하고 혐의를 인정한 적이 있습니다.
죽을 것 같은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장애 이급을 해가지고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 이 선에서 해결을 해주신다면 새로 태어난 기분으로 두 번 다시는 이런 행동하지 않고 확실히 살겠다고 다짐하고 한 번만 좀 합의 봐서 마무리하는 걸로 좀 도와주십시오.
제가 말씀드린 모든 사실관계들 다 인정하시는 거죠?
네, 인정할게요.
혐의를 인정했네요.
하지만 김 씨는 다시 말을 바꾸고 증거들을 지웠습니다.
변호사님한테는 그렇게 자기가 잘못했다고 합의하고 싶다고 얘기해놓고 그 시간 동안 그 아저씨는 모든 기록을 지우고 있었더라고요. 핸드폰을 포렌식을 하게 되면 저랑 그동안 나눴던 문자들이 싹 다 나와요. 근데 경찰 측에서 저한테 말하기를 이 사람 핸드폰을 싹 다 밀어버렸다.
증거인멸을 한 거네요.
이게 사실이면 이것도 처벌이 됩니다.
피의자도 인정하지도 않았고 증거도 오래돼서 아시다시피 상당히 구중하는 문제도 있었고 그 증거가 또 입증이 되느냐 안 되느냐 법정에 다퉈져요.
아...
살아서 뭐 하겠냐, 뭐 한번 봐달라, 뭐 이거 다 녹음이 돼 있는데 글쎄요. 그 뭐 포렌식 한 거 그거 하나 못했다고 해서 처벌 못할까요? 앞뒤가 안 맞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안 했으면 피해자의 변호사하고 얘기를 하면서 내가 죄가 없다. 일관되게 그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재판부에서는 뭘 보느냐면 이 사람의 진술의 일관성을 보거든요. 넌 죄질이 나쁘다 하면 더 처벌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취재 도중 김 씨의 동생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소아마비, 소아마비라서 있잖아요. 장애인이에요, 장애인. 그래서 초등학생이 갖다 밀어도 넘어가는 사람이에요. 넘어가는 사람이 그걸 했다는 거는 인정이 안 되고, 그리고 저쪽 상대방 변호사가 그거를 혐의를 뒤집어 씌운 건 자기는 확실히 안 했대요. 내가 안 했기 때문에 내가 변호사를 산 거예요.
큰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덮어뒀던 상처를 들춰 밝히고 싶었던 진실. 그 과정이 이렇게 고통스러울 줄 몰랐습니다.
자꾸만 반복되는 거짓 진술에 게다가 아예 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말하고 다니는 것도 너무 괘씸하기도 하고 지금 미안한 마음도 안 보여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나고 속상해요.
사는 게 우울하고 힘들었습니다. 세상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혼자 외롭게 버텨야 했던 하은 씨.
엄마 울, 우는 것도 보기 싫었고 아빠도 속상해하는 것도 보기 싫었고 음, 그냥 털어놓을 데가 없어요.
혼자 고, 고생이 많네. 응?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혼자 어떻게 이렇게 다 담담하게 모른 척하고 여기까지 왔나 그래. 응? 어, 굉장히 큰 아픔인데, 응? 어린 나이에.
아유, 그 시간이 정말 지옥 같았을 것 같아요.
씨가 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있어야 돼.
네.
응? 응. 반드시 처벌을 해야지라는, 그냥 나 이거 빨리 벗어나고 싶어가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나를 그렇게 유린한 저놈을 처벌을 할 거야 라고 마음을 좀 단단하게 먹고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알았죠?
심리검사 결과 하은 씨는 범죄 피해로 인한 충격과 우울증이 심각했는데요. 주변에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의지하고 기대고 상의하고 그럴 어른이 없어요. 내가 믿고 따르고 의지했던 그 성인한테 너무 장기간 사 년 동안 착취를 당했잖아요. 너무나도 비열하게, 끔찍하게. 좀 더 이제 심리치료를 좀 정교하게 장기적으로 받으면서 어, 어른 중에는 믿을 만한 사람도 있구나라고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가려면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그거는 우리 사회가 책임져줘야 되는 거예요. 지켜주지 못했잖아요. 어린 학생을.
가슴속 깊이 숨겨놓고 숨죽여 지내온 지난 사 년. 열일곱 꽃다운 나이에 짓밟혀 평범한 일상을 잃어버렸습니다. 시간을 되돌릴 순 없지만 이제 온전한 행복을 되찾고 싶습니다.
기간이 꽤 길다 보니까 지칠 것 같긴 한데 어릴 땐 자책을 했지만 제가 진짜 잘못한 게 없다고 지금은 생각을 해서 그래서 잘 이겨내 보려고 제가 노력해야죠. 뭐.